아!
저 날라차기. 아, 저게 바로 이제 얼렁발질 오, 예.
오, 도끼질.
기질 나왔고요.
진짜
지금 보면 낙함이 나오고 있고요.
유하 고수의 명경기 두 번째 진행을 맡게 된 이석교.
유하 김민훈입니다.
예. 오늘은 저희가 택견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
그 옛법택견 고수 황인무 선생님하고 그 다음에 대한택견회 소속인 김성현 선수와 이지수 선수를 만나 뵀었죠.
저희가 사실 이번에 출장을 못 가게 됐습니다. 시국이 시국인지라.
진정 사태를 보고 다시 이제 새로운 무술과 새로운 고수를 만나 뵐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
대한택견회의 택견과 그리고 옛법 택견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재밌는 부분이 이제 대접이라고 하는 규칙인데, 이제 두 발 안의 거리에서 상대가 공격할 수 있게 한 발을 내어주는, 공격을 안 하고 계속 이제 거리 유지를 하고 피하기만 해도 이제 반칙이 되는 거죠.
말 그대로 닭공이네요, 닭공.
각공. 예. 공격이 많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보는 재미도 많고 경기가 빨리 끝나고 판정승이 거의 나지 않는 경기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
그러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 스포츠화에 중점을 둔 그런 규칙이라고 보여집니다.
네.
먼저 그럼 대한택견의 두 고수의 하이라이트 영상 보시겠습니다.
지금 파란색 옷을 입고 계시죠?
예, 맞습니다. 사실 저희가 생각하는 택견하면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크에크 하는 그런 게 많은데 경기 영상은 완전 다릅니다.
이크에 이지수 선수가 이제 걸어 넘기는 걸 좀 잘 하셨거든요. 그게 이제 허리 힘이 중요한데
와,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넘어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허리 힘으로 이걸 버텨냅니다.
밸런스가 엄청 좋으시죠. 허리 힘을 바탕으로 한 낚시걸이나 안짱걸기 이런 기술들을 많이 구사를 하셨고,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희 영상에 잘 녹아 있습니다. 이게 네.
오, 와, 방금도 허리 힘으로 지금 거의 버텨냈어요. 버텨내고 다시 이제 뒤집었습니다.
저기 대치기라는 씨름의 기술과 비슷해요.
네, 그런 것 같습니다.
보통 대결은 여자 대 여자, 같은 성별로 이렇게 대결이 이루어지는데, 이지수 선수는 항상 연습할 때 남자 선수와 연습을 했습니다.
아!
저 날라차기 조금 달라요.
그런 것 같습니다. 예.
타격하는 게 반칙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민다라고 표현하면 되겠죠.
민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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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는 거죠. 때리면 이렇게 탁 때리는데 이렇게 미는 거죠.
<laughs> 오.
네. 저 그 날라차기 한 방이 이제 첫 천하 택견 명인전의 타이틀을 얻게 해준 날라차기입니다.
그럼 요게 그 결승전 마지막 경기였나 보네요.
그쵸. 결승전이고 그 이지수 선수의 첫 타이틀이 된 경기였죠.
와, 첫 타이틀부터 아주 임팩트 있게 시작한 이지수 선수였습니다.
그렇죠. 저 때부터 완전히 날아다녔죠. 평정을 했습니다. 여자 택견계를 완전히 평정을 한 이지수 선수의 하이라이트 영상이었습니다.
근데 이번 전국체전에는 부상으로 못 나온다고 하시던데 맞나요?
네. 택견 기술을 트리킹하고 접목해서 좀 더 화려하게 사용을 했었는데, 이제 그런 거를 연습하는 도중에 이제 부상을 당해서 올해 이제 첫 전국체전에는 출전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이고.
근데 이지수 선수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. 이제 좀 더 좋은 상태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줘야 더 택견을 잘 알리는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제 자기 컨디션을 잘 조절해서 이제 내년이나 내후년을 노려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.
김성현 선수의 별명이 있다고 하던데요, 혹시?
무지개 발질이라고 해서 이제 무지개는 7가지 색깔이잖아요.
무지개 발질. 그렇죠.
너무 다양한 발차기를 구사하기 때문에 이 상대방의 알아채기 힘들다고 합니다. 김성현 선수의 주특기가 얼렁발질.
얼렁발질.
네,
고수의 비기로 등장했던 그 기술인가 보네요.
그쵸. 김경록 선수가 아주 곤욕을 치렀죠. 그 기술에.
그렇습니다.
이게 알고도 못 막는 발차기가 될 수 있죠.
저 상대 선수께서 이렇게 움찔하니까 쫄았다 쫄았다 막 그런 소리가 들리거든요. <laughs>
저런 게 이제 또 보는 재미가 아닐까.
예, 맞습니다.
이제 발을 잘 쓰다 보니까 넘기는 기술도 아주 잘 하시고, 김성현 선수도 거의 뭐 남자 선수로서는 탑급, 뭐 거의 대회를 다 싹쓸이하고 있습니다. 낚시거리처럼 이렇게 넘기는 기술을 하는 척 하다가 이제 빠지면서 두름치기. 저거는 이제 뭐
그렇죠. 저거 피할 수가 없죠.
피할 수가 없죠. 아주 정확도가 높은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.
역시 무지개 발질. 레인보우 키커네요.
네, 레인보우 키커.
레인보우 키커.
아, 저게 바로 이제 얼렁발질. 이제 겨차기를 차는 척, 안으로 이렇게 차는 척 하다가 바깥으로 둘러버리죠.
얼굴을
그러니까 상대방은 이제 이쪽으로 오는 척 해서 이렇게 뒤로 머리 젖혔는데 바로 반대편에서 발이 오는 거죠.
역시 고수의 비기로 마무리되는 그런 하이라이트 영상이었습니다. 그리고 또 경기 끝나고 나서 트레이드 마크가 있으시더라고요.
착 올리는.
착 올리고 발바닥 치고 짝. <laughs> 예, 멋있습니다.
멋있어요. 저런 모습.
올해 전국체전에도 나오시겠네요.
가장 핫하게 봐야 될 이제 전국체전을 보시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가장 눈여겨볼 만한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떤 차이가 있는지 간략하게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
황인무 선생님은 일단 결련택견 협회 소속이고요.
그러니까 결련택견 경기에서는 사용할 수 없는 그런 그 택견의 기술들을 예법이라고 하는데, 그 예법을 모아서 그 기존 택견과 같이 접목시킨 게 옛법 택견이다.
네. 그쵸.
손날이나 뭐 손등, 손바닥, 그리고 뭐 팔꿈치까지 다 사용할 수 있고 타격이 허용되는 그런 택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. 네.
저희가 사실 택견하면 그 도끼질,
아, 그쵸. 도끼질.
그건 그럼 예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
유명하죠. 그쵸. 이제 턱을 떨어뜨린다 해서 낙함인데, 네, 턱을 떨어뜨린다 해서 낙함인데 이걸 연속적으로 쓰면은 이제 도끼질이 되는 거죠.
턱을 떨어뜨린다. 그럼 저희 그 옛법택견 고수 황인무 선생님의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네, 요 영상은 저희가 직접 만나 뵙고 촬영했던 영상인데요. 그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신 분은 팀매드 소속 김경록 선수십니다.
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전에 그 대접이라는 게 없어요.
아, 맞네요.
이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이제 리치 싸움을 하는 거죠.
진짜
지금 보면 낙함이 나오고 있고.
경기 스파링처럼 보이네요.
네. 지금 하단에 예.
오, 도끼질.
도끼질 나왔고요.
지금 김경록 선수 막 도리도리 하고 있습니다.
네. 정신이 없죠. 이게 일반 격투기에서는 스트레이트나 이제 뭐 훅, 어퍼 뭐 이런 식으로 밑에서나 직선적인 공격이 많은데 위에서 내려오는 거니까, 그쵸.
훅. 좀 특이한, 네.
이게 시선에서 벗어난 이제 변칙적인 기술이 많죠. 그래서 이제 그 종합격투기 프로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네.
좀 당황하는 그런 모습입니다.
예. 저게 방금 이제 면치기.
와, 면치기.
이 시야를 가려가지고 이제 다음 공격이 뭐가 오는지에 대한 예측을 못하게.
저 보호구가 없었으면 좀 아팠을 것 같네요.
아, 제가 직접 맞아봤거든요. 정신을 잃었습니다, 순간에.
근데 정말 그 공격 패턴이 아무래도 일반 격투기나 MMA와 차이가 많기 때문에 지금 김경록 선수께서 조금 많이 당황하는 그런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
네.
훈훈하게 또 이렇게 마무리가 되네요.
네. 황인무 선생님이 이제 옛법 택견을 연구하는 과정에서 실제로 타류 그 무술과 함께 스파링을 통해서 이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지.
좀 고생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이런 교류 활동을 가지면서.
그쵸. 뭐 복싱도 있고 킥복싱도 있고 뭐 극진가라데 선수들하고도 교류를 많이 하시고.
그리고 이게 스파링 강도가 상당히 강합니다. 방금도 아까 그 낙함 기술이 나왔는데 그 상대 선수께서 지금 조금 당황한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네. 이제 목표를 잡으신 것 같아요. 이제 옛법택견은 충분히 연구를 해서 어느 정도 커리큘럼이 다 완성이 됐고, 이제 제자들을 육성해서 이제 그 아마추어 대회부터 시작해서 그 종합 격투기는 아니지만 입식 격투기에서 이제 증명을 하기 위해서 제자들을 육성하고 있고, 조만간 이제 아마추어 경기에서 이제 옛법택견 선수들을 만나뵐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미래는 베이스에 그 보통 이제 MMA 선수들 나올 때 보면 이제 베이스가 뭐다, 뭐 유도다, 뭐 이런 게 나오는데 거기 이제 옛법택견이라고 적힌 그런 선수가 나오는 날도 머지않지 않았을까.
네, 그렇죠. 예, 금방 나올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
전화를 통해서 한번 그 서로의 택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다른 점이 있다 그러면 이제 대한택견에서는 좀 지향하는 게 좀 더 상대방이 다치지 않는 선에서 이제 경기화를 시키기 위해서 좀 이런 것들이 조금 틀리고, 지금 현재는 황인무 선생님이 이런 옛법택견 기술들을 좀 연구하셔서 또 경기에 또 한번 접목시킬 수 있는 동작들을 잘 이렇게 활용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대한택견의 경기는 조금 스포츠화 약간 요런 걸 지향하고 계신 건가요?
네, 맞습니다. 그래서 좀 전 연령대에 있는 선수들이 좀 부상을 조금 덜하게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룰로 하고 좀 모든 권역에서 좀 같이 즐길 수 있게끔 하기 위해 좀 이렇게 스포츠화를 지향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.
예전에 대한택견회에서 하는 경기는 그 택견 경기를 좀 더 이렇게 체계화시키고 현대화시켜서 좀 더 이렇게 발전시켜 나가는 것 같아요. 또 대한택견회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대한체육회 정식 경기로 등재가 되면서 앞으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택견에 관심을 갖고 또 택견의 현대적인 경기 모습을 계속 이렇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고요.
어. 아. 음.
옛법택견 같은 경우는 사실 좀 이렇게 일반적인 현대적인 격투기와 함께 대등하게 겨룰 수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.
어.
그래서 이제 수련생들 열심히 수련을 해서 또 그 수련을 하는 친구들 중에서도 그런 이제 현대의 격투기 경기에 나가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있고, 저 또한 그런 친구들이 잘 수련을 해서 좀 이렇게 현대 격투기와 대등하게 겨룰 수 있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지금 수련도 하고 있고 지도도 하고 있습니다.
대한택견에는 스포츠 종목으로 이제 생활체육의 저변 확대를 목적으로 계속하고 있는 방향을 잡은 것 같고, 옛법택견은 이제 그 택견이 이만큼 강하고 멋있는 무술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방향으로 자리를 잡으신 것 같아요.
음.
네네.
혹시 그 체전 준비를 계속 하고 계신가요?
네, 체전 준비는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전, 오후 나눠서 운동 조금씩 하고, 야간에는 제가 같이 지도하면서 지도 끝나고 같이 또 수련하고 있고, 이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이지수 선수님도 잘 지내고 계신가요?
부상이 조금 있는데 요즘 재활하면서 조금 운동량을 늘리면서 또 공연이랑 같이 하려고 또 이렇게 훈련하고 있습니다.
네. 체전에서 꼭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또 최근에는 제가 이제 온라인 코스에서 옛법 택견을 좀 배울 수 있도록 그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를 했거든요. 네, 여러분들 그것도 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황인무 선생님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한번 뵙겠습니다.
네, 비디토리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제가 또 나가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항상 비디토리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건강 조심하시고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